오늘 계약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미콘캐시 입장에서는 이제 글로벌로 나가는 글로벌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런 계약식이고요. 특히 재팬타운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, 그러니까 코인의 메카인 일본에서 한국 토종 코인이 지금 들어간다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, 그다음에 저 일본 전역의 프랜차이즈에 미콘캐시를 깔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고. 베트남 바슈스 회사와는 엔지니어가 200명을 이나 있는 회사이고, 그 다음에 지금 게임을 7가지 게임을 지금 하고 있고, 현재 1100만 명 6개국에서 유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바슈스에서 지금 우리 엔페이를 만약에 단독 코인으로 지금 결정을 하면 이제 그 유저들은 현금도 사용할 수 없고 카드도 사용을 할 수 없고 오로지 엔페이로만 결제가 가능합니다. 무조건 미콘캐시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.